전설의 소환서 세 장, 빛과 어둠 네 장, 물, 바람, 불 세 장씩, 그리고 신비 백이십오 장, 특수소환은 다음 주로 미루고, 위시는 물드, 불발, 물발입니다. 바로 신비부터 출발합시다. 튀어! 튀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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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! 처음부터! 처음부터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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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부터 일 번개! 붕해적이 뜬 것이다. 다음 일 번개, 번개는 잘 쳐. 번개는 코댕이가 전문이지. 번개는 코댕이가. 오! 이 번개! 물구미! 이쁜 물구미. 이 번개. 아, 근데 번개 잘 치면은 꼭 오성이 안 뜨던데. 이 번개, 삼 번개! 삼 번개! 삼, 삼, 삼 번개! 근데 찬란하니 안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번개 잘 치면은 일단 갑시다. 연번 실패. 사 번개. 사, 사, 사 번개. <laughs> 미쳤나봐. 왜 이래. 물공푸. 레이드 딜러 물공푸 사 번개. 몇 장까지 나왔는데 벌써 사 번개예요. 어떡해. 오 번개. 그래도 번개는 많이 치면 많이 칠수록 좋다. 오 번개. 오 번. 응? 왜 이렇게 잘 쳐? 미쳤나봐. 근데 부른디. 음, 오 번개. 육 번개. 육 번개. 육 번개. 육, 육, 육 번개를 주세요. 육 번개. 암살자. 칠 번개, 칠 번개, 칠 번개를 주세요. 칠 번개. 커여운 캐논걸. 칠 번개. 팔 번개를 주세요. 팔, 팔 번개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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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 어, 그래, 이거지. 원래 이건데? 팔, 팔 번개, 팔. 그래, 여러분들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.
이게 번개거든요? 팔. 이게 번개라고? 이게 정상이거든요? 어, 팔.
팔, 팔, 오! 팔 번개 또 또. 근데 찬란, 오! 풍차크람. 풍차, 오, 안 뜨니 오히려 어색했어, 진짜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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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! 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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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안 뜨는데? 이럴 때 물, 불, 바람 하나 가면 됩니다. 구! 구! 구!
색종에서 확실히 안 뜨는데? 꾸! 꾸! 안 뜨네. <laughs> 우와! 우와! 안 뜨는데? 색종! 아, 근데 스킵이 안 사라지네. 어? 불스나 구 번개. 십! 십 번개를 향해서 가봅시다, 여러분들 같이. 아직까지 칠십일 장 남았거든요? 이 채널에 운이 다한 것 같아. 백삼십일 채널에서 십 번개를 향해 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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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게 정상인, 어? 십 번, 아, 근데, 아니, 번개는 왜 이렇게 잘 뜨는데, 보상은 왜 이렇게 안, 어, 잠깐만, 운디네 다 먹은 거 아니야? 운디네 속성별로 다 먹은 거 아니죠? 저 설마. 십일! 십일! 제발, 찬란! 찬란! 십일 번개. 번개는 미쳤어. 번개는 개잘 쳐요. 번개는 개잘 치는데 찬란이 안, 십일 번개예요. 벌써 십일 번개, 여러분들. 십이! 풍조커 개꿀. 십이 번개제에서 풍조커 개꿀. 십이 번개. 십삼 번개 갑시다.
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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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개.
찬란! 이 새끼 두 마리째 아니야?
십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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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사,
십사! 십오!
십오, 십오, 십오,
십오! 십육!
십육, 십육, 십육. 안 뜨는데? 십육, 십육, 번, 개, 에.
서, 어. 비우 갑시다. 십육 번개. 잉? 똥? 와, 근데 십육 아직도 안 사라져. 스킵 아직도 안 사라져. 십육 번개인데.
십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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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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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그리고 이게 원래 정상이거든? 이게 원래 정상이거든요? 네, 차라리 스킵이 안 되네요. 십칠, 열일곱 줄 남았어. 오, 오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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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구, 오,
육! 어, 번개 다 썼네. 오! 마지막 하나만 더 치자, 진짜. 십칠 번. 사! 삼! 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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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칠 번개! 아, 근데 스킵 안 사라졌어. 스킵이 안 사라져. 십칠 번개인데 오성이 안 뜬다고요? 이 운도 정말 대단한 거 아니야? 십팔! 이 년은 안 나온 적이 없어. 이 년. 어, 저도 제가 뽑고 믿을 수가 없어요. 십팔 번개는 좀 백이십 몇 장 갔는데 다 사, <laughs> 다, 다 사성이야, 다 사성. 여기서 한번 가봅시다. 우와! 빛바운티. 우와! 아, 제발 하나만 쳐. 한 개만. 아, 안 돼, 제발. 어? 제발 번개 하나만 진짜. 아, 진짜 안 쳐. 전설 세 장으로 찬란 무조건 써야 돼. 아, 안 사라지잖아. Ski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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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. 이 개, 개 같은 스킵. 어, 그래도 쓰는 네오스톰. 아, 이 새끼 영던이었잖아. 비나이다, 비나이다, 컴투스 찬란 비나이다. 한 번만 뽑게 해주소서. 아이, 스킵. 오! 불린자 좋아. 불린자, 불린자 좋아요. 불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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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린자 좋아. 불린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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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린자 없어야 돼. 불린자 없어야 돼. 무조건 불린자 없어야 돼. 불린자 없어야 돼. 불린자 없어야 돼. 괜찮아. 아직 한 장 남았어요. 우리에겐 아직 찬란을 쓸 수 있는 한 장의 전설이 있습니다. 한 장의 전설이 있어요. 제발 여기서, 제발 진짜 나 찬란 한 번만 써보게 해줘. 우와! 아, 나 번개가 열일곱 번, 열여덟 번 쳤으면 개이득이긴 한데 나 오성 나도 찬란 쓰고 싶어. 나도 찬란 쓰고 싶다고.